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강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진주다.
네, 오늘 이제 제가 저희 제품 중에 메카닉이라는 기계가 있잖아요.
반갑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메카닉을 늦게 구입을 했고, 저는 메카닉 겔을 좀 여러 방면으로 이제 사용을 해봤었는데, 메카닉 겔만 사용해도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메카닉 겔을 제가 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화면을 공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메카닉 겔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제품 중에 이제 메카닉이라는 기계가 있고 이 기계랑 함께 사용하는 메카닉 겔이라는 제품이 있죠. 근데 이제 이 메카닉 겔의 이제 특징을 조금 이제 살펴보면 EW 그린 등급의 피부 친화적인 성분의 수용성 겔. 네. 아, 네. 네. 그 다음에 무색소, 무향, 피부 저자극 화장품, 그리고 초음파 기기에서 발생되는 에너지의 인체 전달 향상에 도움. 이 제품은 초음파 기기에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우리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매직 캡슐 같은 이런 기계하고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괄사랑도 사용해 봤는데 괄사를 하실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워낙 수분이 많은 제품이라서 이렇게 만약에 너무 날 뜨거운 날, 예, 좀 우리가 그걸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덮어놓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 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드러운 굉장히 러빙감, 오랜 시간을 그런 제형 점도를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카바카바 추출물이라고 이제 함유가 되어 있는데 통증 완화 진정제로도 이렇게 사용되어졌다고 하고요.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고 끈적임 없이 아주 촉촉한 보습막을 형성하는 이런 마무리감도 느끼실 수 있는 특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효능 효과를 살펴보시면 초음파 에너지 전달을 하고 진정과 보습을 주는 제품이라고 되어 있죠. 주요 성분을 보니까 카바카바 추출물, 병풀 추출물, 녹차 추출물, 알란토인. 요 세 가지를 보면 이거 다 진정 성분이잖아요. 병풀과 녹차, 알란토인 자체가 이제 진정 성분이고, 카바카바는 아까 통증, 좋은 성분인 거예요. 네. 자, 사용 범위는 얼굴이나 바디에 모두 사용할 수 있대요. 네, 그래서 초음파 마사지 부위에 충분히 도포를 한 다음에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물수건, 물티슈로 닦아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특징을 또 이렇게 살펴보면, 네, 초음파 기기 같은 이런 기기를 사용했을 때 에너지 인체 전달 정도를 향상시켜서 초음파 마사지, 바디 관리기, 저주파기, 각종 미용기기 등 다양한 미용, 그다음에 의료기기에 효과적으로 이렇게 결과를 나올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주 순수한 물과 EWG 그린 등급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독일 더마 테스트, 그다음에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저자극 화장품이에요. 아주 자극이 없는 그런 화장품이고 모든 피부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수분감이 너무 충분해요. 수분감이 너무 가득해서 마르지 않고 온도에 따라 어떤 점도의 변화도 심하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겔 상태를 유지하면서 네, 매끄럽고 미끄러짐성을 유지하는, 그러니까 아주 그런 롤링하기 굉장히 좋은 부드럽게 그렇게 이제 유지할 수 있고, 그다음에 초음파 기기를 사용했을 때 네, 전달용 매질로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원료를 이제 살펴볼 건데요. 카바카바 추출물이라는 원료인데 피부 진정이나 relaxing 효과를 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살펴보면 이 카바카바의 뿌리 추출물은 전통적 종교 및 문화의식, 의학 목적 및 사교 모임 등에서 생리적 및 심리적 이완을 끌어내는 무취 음료로 사용되었고, 자세하게는 국소마취, 네, 통증 완화 및 치료 등에도 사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네. 약으로 이제 사용을 했던 거예요. 약용 식물이니까 약용 식물로 사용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일단 불안 완화, 진정 효능의 유효 성분이고 약물로서 사용되는 불안 완화제, 수면 보조제, 항우울제로 사용, 이뇨나 소염, 향균, 진정, 진통, 진경, 항진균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보고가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아까 진정 성분이 이제 함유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제 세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일단은 병풀 추출물, 알란토인, 녹차 추출물. 네, 그래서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고 연약하고 네, 민감한 피부에도 아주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핵심 원료들이 사용되었습니다. 권장 대상을 살펴보시면 네, 이제 정확하게 이제 초음파 기기의 어떤 효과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관리 기기와 함께 사용했을 때 네, 사용을 했을 때 자극이 없고 순화 성분의 이렇게 겔을 찾고 계신 분들, 산뜻한 사용감으로 사용 후 끈적함이 싫으신 분들, 네, 그리고 촉촉한 바디 보습 효과가 필요하신 분들, 네, 여기까지 이제 보여드렸고요. 초음파 마사지 부위에 충분히 이렇게 도포를 한 다음에 네, 기기를 롤링해서 이제 사용하시고 사용한 후에는 이제 물티슈로 닦아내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설명드릴 건 뭐냐면 제가 이제 피부가 되게 건조하잖아요. 저는 굉장히 건조한 편이고 특히나 제가 이제 자외선이 여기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피부가 점점 거칠어지는데 좀 갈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살이 좀 이렇게 이걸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면 뜨거운 거 있잖아요. 살이 뜨거우면서 뭔가 찢어질 것 같은 느낌? 네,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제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는 메카닉 기기가 없이 메카닉 겔을 구입을 이제 해서 이쪽에서 받았는데 이걸 이제 활용을 해보려고 이제 여러 쪽으로, 이제 여러 방면으로 제가 이제 활용해 보려고 일단 바디에 맨살에 이제 발라놨었어요. 한 10분 그냥 이렇게 발라놓으시고 두텁게 발라놓으시고 그냥 그거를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한 10분 정도. 그리고 나서 닦아내고 10분을 닦아내서, 그러니까 10분을 발라놓고 닦아냈더니 피부가 되게 매끄럽고 촉촉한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하고 이거 뭐지? 딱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이번에는 발라놓고 20분이 지났어요. 그랬더니 피부가 제가 이제 약간 닭살 피부예요. 닭살이 좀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피부인데 발라놓은 다음에 20분 뒤에 그냥 닦아내기만 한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랬더니 피부가 색깔이 변하고, 그러니까 피부색이 변하면서 닭살이 싹 살짝 들어갔는데 피부가 굉장히 촉촉한 거예요. 그 닦아낸 위에 그냥 바디로션을 발랐을 뿐이거든요. 굉장히 촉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단순하게 우리가 그냥 기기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제가 이제 파트너 이제 샵들한테 여드름 치료를 할 때 이거를 한번 좀 사용해보자 하고 어떤 이제 프로그램을 하나 짰어요. 그래서 어디다 이제 이거를 사용했냐면 등에다가 사용을 한 거예요. 우리 보통 등에 여드름 같은 거 많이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나 제가 지금 있는 이곳에는 얼굴뿐만 아니라 등에도 여드름이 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등 여드름을 케어하기 위해서 유황비누를 많이 쓰라고 이제 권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유황비누의 매력에 빠져서 많은 분들이 막 유황비누를 들고 이제 광고도 하고, 그리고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온라인에도 이런 것들을 홍보를 많이 했었어요. 유황비누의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게 지금 베트남 분들이 등사진을 찍은 거예요. 이렇게 예쁜 나시도 입고 싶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파인 옷도 입고 싶고, 네, 이런 노출하는 의상들이 굉장히 많이 입어요. 그런데 불구하고도 이렇게 옷을 그러니까 등에 이런 문제가 있는데도 네, 노출이 심한 우리 베트남 지쿠퍼님들은 이런 옷을 많이 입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베트남 지쿠퍼들이 상태가 이런 상태인 거예요. 네, 등여드름 되게 많죠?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저희 메카닉겔을 사용을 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메카닉을 사용하지 않고 메카닉겔을 사용했을 때, 네, 이게 6번, 네, 당연히 비너스필 함께 했습니다. 뒤에 제가 사용 방법 정확하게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이 지금 체험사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거는 6번 하신 거예요. 6회. 네, 효과 굉장히 좋죠.
대박.
6번이에요. 6번. 6회 진행하셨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어둡게 나왔는데 8번 진행하신 거예요. 8번. 네, 효과 되게 굉장히 좋지 않나요? 네.
너무 좋아요.
네, 이거 8번.
비너스필도 같이 8번 하신 거예요?
대박이고 대박.
네. 그래서 뒤에 가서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어떻게 했는지. 이게 8번 했어요. 8번. 근데 이거 일주일에 한 번씩 8번 하신 거예요. 8번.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6번이에요.
6번을 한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6회를 진행하신 결과물이에요. 그리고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너무, 너무 깨끗해지지 않았나요?
완전한.
이거는 네, 이거는 8번 한 거예요. 8번. 그래서 왜 이렇게 효과가 좋지? 왜 이렇게 효과가 좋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메카닉을 이제 늦게 받았어요. 늦게 받았는데 메카닉을 이제 시작했거든요. 여기는 메카닉을 이제 시작했는데 메카닉을 같이 하니까 이제 어떤 효과가 나오냐면 너무 빠른 거예요. 이제 8회를 받았던 분들이 4회, 막 6회를 받았던 분이 3, 4회만 받아도 막 쑥쑥, 네, 여드름이 점점 점점 너무 빠르게 개선이 돼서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제 지금 놀래고 있어요. 지금 계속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도 또 정리해서 한번 이제 보여드릴 건데, 메카닉 겔로만 했을 때와 메카닉과 우리 메카닉 기기를 함께 했을 때의 지금 효과는 지금 거의 한 반 정도의 시간을 단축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메카닉 겔이 되게 효과가 너무 뛰어나구나. 이걸 지금 이제 계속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진정 성분이 이제 들어가 있고 단순하게 진정 성분 때문에 그런 것 같지 않고 카바카바 때문에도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이제 통증을 치료하고 진정을 시켜주고 그다음에 향진균 효과가 있고 막 이런 효과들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일단 살이 되었을 때 굉장히 가볍고 수분감이 넘치는 제형이고 유분이 없잖아요. 이 제품은 그냥 수용성 겔이기 때문에 네, 보통 여드름 같은 경우는 유분기가 있는 이런 제품을 사용했을 때 조금 자극적일 수 있고 그 여드름이 완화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수분감이 많은 가벼운 이런 제형들을 많이 찾는데, 일단 수분감이 수분감이 그냥 거의 100%니까 거기에다가 이런 향진균 효과가 있고 거기에 메카닉 겔이 아니라 메카닉 기기를 함께 사용하면 메카닉 기기에서 그 초음파가 하는 역할이 미용 기능이 있잖아요. 미용 기능이 있고 거기다가 여드름이나 이런 향균을 이런 염증을 그러니까 억제시키고 그다음에 배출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메카닉 기기가. 그러니까 그거를 함께 이렇게 지금 사용하니까 효과가 너무 뛰어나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런 결과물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메카닉 겔로 네, 했을 때 이런 효과가 지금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런 시간들이 지금 단축되고 있다는 거예요. 기기랑 함께 사용했더니. 그래서 뒤늦게, 그러니까 어떤 다른 특정 팀에서는 이 메카닉 기기를 사용하고 있었지만 저희 팀은 좀 늦게 이제 사용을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많은 데이터베이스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너무 이거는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너네 혹시 이거 막 보정한 거 아니니? <laughs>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막 뭐 핸드폰으로 찍은 다음에 막 여드름 자국 지우고 이런 거 아니니? 절대 아니래요. 그래서 너무 놀랍다고 애들도 지금 이쪽 제쿠퍼님들도 메카닉 겔과 메카닉 기기를 되게 지금 되게 높이 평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메카닉 겔을 너무 사랑해요. <laughs> 보니까. 그래서 자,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등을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 그다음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집에서도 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좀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집에서 하실 때는 만약에 내가 등에 여드름이 많아서 가족분들 도움을 조금 받으시면 좋겠어요. 자제분들을 해줄 때는 엄마가 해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아들이나 딸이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등에 여드름이 많으면 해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는 집에 만약에 가족이 남편분이 좀 등에 뭐 이렇게 여드름이 있다 그러면 아내가 또 해줄 수 있고, 일단은 유황비누를요 거품을 내서 등에다가 발라요. 바른 다음에 5분을 방치했다가 네, 이거를 이제 해면으로 제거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혼자서 만약에 샤워를 하고 집에서 이제 하실 때는 샤워를 하고 유황분을 도포한 다음에 네, 한 5분 정도 방치한 다음에 물로 헹구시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누워서 베드에서 네, 만약에 내가 서비스를 받거나 내가 우리 아들 등에 뭐 해준다고 했을 때 그냥 유황비누에 거품을 내서 등에다가 바르시고 5분을 방치하십니다. 방치한 다음에 해면으로 깨끗하게 제거하세요. 제거하신 다음에 등에 있는 그 여드름을 압출해야 돼요. 짜야 돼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어떤 화농성처럼 너무 곪아 있거나 이러면 당연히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겠죠. 근데 만약에 여드름이 있거나 그다음에 뭐 비립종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다면 압출한 다음에 해야지 효과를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압출하고 나서요. 메카닉 겔을 도포를 해요. 등에다가. 좀 두텁게 그냥 발라주면 돼요. 그냥. 그렇게 도포한 다음에 그냥 가만히 두어야 돼요. 몇 분이요? 네, 10분.
그러면 여드름을 짜고 나서 자극을 받았잖아요. 여드름을 짜면서 동시에. 그러니까 그걸 진정시키기 위해서 메카닉 겔을 도포한 다음에 10분을 방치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10분을 그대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나서 해면으로 제거합니다. 이거를. 해면으로 네, 두세 번 이렇게 닦아서 네, 등을 제거해줘요. 이거를. 자, 그리고 나서 비너스필을 한 개를 통째로 사용하셔야 돼요. 한 개. 반 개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네, 한 개를 사용을 해서 등에다가 비너스필을 합니다. 그렇게 도포를 하고 네, 비너스필을 진행하신 다음에 20분 방치하세요. 20분 동안 놔두시면 돼요, 등을. 네, 우리 피부에 할 때는 예를 들면 건성은 뭐 한 10분, 중성 피부는 한 15분, 뭐 지성 피부는 한 15분에서 20분 이렇게 방치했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등에다가 비너스필을 한 개를 개어서 도포하신 다음에 네, 꼭꼭꼭 눌러서 잘 네, 흡수할 수 있도록 해놓고 20분을 방치하십니다. 비너스필도. 그리고 나서 해면으로 또 제거하시면 돼요. 해면으로 여러 번 이렇게 등을 닦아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제거하고 나서 네, 여기에다가 메카닉겔을 다시 발라요. 다시 바르고 20분 동안 방치하셔도 되고요. 우리 비너스필 하고 나면 끝나고 나서 우리 soothing 마스크팩이나 이런 마스크팩을 붙이잖아요. 진정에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뭐 수분 보습감을 주기 위해서 우리 이제 마스크팩을 하는 건데 등도 마찬가지예요. 등에 비너스필을 끝나고 나서 메카닉겔을 발라놓고 20분 동안 방치만 했었어요. 저희는. 메카닉 기계가 없었기 때문에. <laughs> 메카닉 기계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겔을 도포하고 한 20분을 방치만 했었거든요. 그런데 아까 그런 효과가 나온 거예요. 메카닉 겔을 발라놓고 그냥 발라만 놨는데도 그런 효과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메카닉 겔과 메카닉을 네, 이제 기계로 초음파로 돌리죠. 네, 그래서 한 20분 정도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20분을 진행을 하고 네, 마무리로 네, 인트로덤 토너를 듬뿍듬뿍 그냥 발라주기만 하는 거예요. 등에다가. 그랬더니 이런 효과가 나온 거예요. 혹시 한국에서는 지금 메카닉을 하신 지 좀 꽤 되셨잖아요. 이런 효과 체험 사례가 나오지 않았나요?
어땠어요, 스폰서님?
한국에는 등에 이렇게 여드름이 많은 분이 많지 않아요. <laughs> 아, 근데 효과가 놀랍네요.
아, 죄송해요.
진짜.
네. 근데 이거를 메카닉 기기를 사용한 게 아니라 메카닉 겔을 이렇게 도포를 하고 방치하고 이거를 그냥 반복한 거잖아요. 네, 그런데
깜짝, 깜짝 놀랐어요. 깜짝. 네.
이런 효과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 전에 제가 이 비너스필로 등에다가 하신 분들이 여러 분 있었어요. 그러니까 청소년들 중에. 근데 비너스필만 해도 효과를 봤는데 저렇게 완벽하게 케어가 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메카닉겔과 지금 메카닉이 만나니까 효과가 너무 빨리 나와서 저도 지금 엄청 놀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이 시술비가 8회를 하는데 총 120만 원이에요. 그런데도 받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진짜 지금 우리 그 이제 샵 비즈니스가 뭐 한국에서는 활성화된다고 하고 하니까 이런 프로그램도 좀 너무 하면 좋겠다. 네. 이렇게 진행하는 것도 정말 효과가 너무 크구나라는 것을 지금 이제 보고 있고, 지금 계속 진행형인데, 현재 진행형인데, 메카닉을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나오는 효과들을 좀 이제 이제 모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추후에 이것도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메카닉으로 이렇게 한 것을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후관리 제품으로는 네, 이런 유황비누나 이런 우리 올인원 이거 클렌저 있잖아요. 인트로덤. 네, 인트로덤 클렌저 있잖아요. 이거를 등에다가 이렇게 샤워할 때 샤워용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등에 예를 들면 여드름이나 막 블랙, 코에 생기는 이런 블랙헤드처럼 등에도 그런 거 잘 생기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말 이런 유황비누나 인트로덤 라인에 있는 이 클렌저를 좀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고요. 특별하게 막 많이 들어가는 제품이 없죠. 그런데 그래도 제가 항상 권유하는 건강식품이 있어요. 네, 이너 뷰티잖아요. 우리는 속부터 다스려야 되고, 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 그다음에 오메가3, 그다음에 밀크시슬, 이런 비타민C, 이런 제품은 제가 여드름이 있는 친구들한테는 많이 권장하는 편이고, 먹으라고 이제 섭취하라고 이제 알려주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효과가 네, 너무 뛰어나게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 메카닉 겔을 기기를 갖고 계시겠지만 기기가 없으신 분들도 해보세요. 저는 이 제품 가지고 매직 캡슐도 해보고요. 그다음에 뭐 괄사도 해보고요. 네, 심지어는 숟가락으로도 비벼보고요. <laughs> 네, 그다음에 바디가 너무 건조하고 저는 닭살 피부라서 그런 거 진정시키는데도 해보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알로에 겔 같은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햇빛이 뜨겁거나 뜨거워서 막 따가운 느낌, 피부가 아픈 느낌이 들 때 그냥 얼굴에도 메카닉겔 올려놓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원한 그 메카닉겔을 얼굴에 올려놨다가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이렇게 방치해놨다가 세수도 하고요. 그리고 나고 이제 마스크팩을 붙이는 거거든요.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메카닉 겔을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답니다. 네, 오늘 강의 되게 간단해요. <laughs> 어. 네, 근데 여기에 이제 함께 사용하는 우리 메카닉 기계에 제가 깜짝 놀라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너무 괜찮다, 이 제품. 이 상품 너무 괜찮다. 제 친구가 이제 샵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이 메카닉 기계에 유사한 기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피부 미용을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박람회에 가면 이런 초음파 기기에 유사한 기계들이 많고, 그다음에 대형 사이즈고, 그리고 가격이 네, 막 1,500만 원, 2천만 원, 좀 저렴한 거는 뭐 한 800, 900만 원 이렇게 판매하거든요. 미용기기, 피부 미용기기가 만약에 이렇게 초음파가 들어가 있다 이러면. 네, 그런데 메카닉 기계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상품인 거예요. 따지고 보면. 예, 여기 보면 연간 제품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메카닉 겔과 메카닉을 함께 사용하면 되고, 탄력이나 이런 토탈 케어, 그다음에 전문 에스테틱 관리, 예, 그다음에 통증 홈 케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기기랑 함께 사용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이거는 영상이 저희도 얼굴에도 하고요, 이렇게 배에도 해요.
네. 우리가 이제 body, 뭐 어깨, 뭐 허리, 뭐 다리, 종아리, 힙, 네, 심지어는 지금 아침 시간에 정말 이런 말을 해도 되겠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굉장히 파격적이었어요. 항문에도 하고요. 효과 있어요. <laughs> 이거는 말로 제가 설명할 수 없어서 네, 분명히 이 초음파 우리 메카닉 기기를 다루시는 분들은 제가 어떤 표현을 하고 싶은 건지 다 이미 눈치채셨을 거예요. 뭐 엉덩이, 힙풀, 뭐 히프 쪽, 그다음에 뭐 네, 굉장히 중요한 부위까지, 네, 그다음에 서해부에서부터 네, 얼굴, 배 사용 안 할 수, 그러니까 온 전신에 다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 기기는. 근데 지금 이제 등 여드름 치료도 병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런 효과가 있으니까 한국에서도 갖고 계신 분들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오늘 강의는 되게 간단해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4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네. 그런데 4월의 시라는 이혜인 수녀님께서 쓴 글이 있어요. 시가 있어요. 4월의 시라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꽃 무더기 세상을 삽니다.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세상은 오만 가지 색색의 고운 꽃들이 자기가 제일인 양 활짝들 피었답니다. 정말 아름다운 봄날입니다. 새삼스레 두 눈으로 볼 수 있어 감사한 마음이고 고운 향기 느낄 수 있어 감격이며 꽃들 가득한 4월의 길목에 살고 있으니 감동입니다. 눈이 짓무르도록 이 봄을 느끼며 가슴 터지도록 이 봄을 즐기며 두 발 부르트도록 꽃길 걸어 볼랍니다. 내일도 내 것이 아닌데 내년 봄은 너무 멀지요. 오늘 이 봄을 사랑합니다. 오늘 곁에 있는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네, 이혜인 수녀님께서 쓰신 4월의 시라는 네, 시입니다. 네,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너무 내용이 너무 그냥 아름답죠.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아름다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곁에 있는 네, 모두를 명품 가족분들도 네, 진심으로 네, 사랑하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